자동차 명장 박병일입니다. 자동차의 소소한 이야기들을 제가 확실하게 연구해가지고 답변 드릴까요? 지금 직접 말씀드릴게요.
네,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.
네.
네.
네. 냄새라는 게 디젤차에서 나고 가솔린차에서 나고 엘피지차에 나지 않습니까? 근데 가솔린차 같은 경우에 냄새 나는 건 연소가 불량이에요. 디젤도 마찬가지예요. 그러니까 엔진에서 연료가 나오면 확실하게 태워야 되는데 이거를 제대로 태우지 못하는 실린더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일을 안 하는 실린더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점화장치라든가 인젝터가 문제라든가 이랬을 때 뒤에서 매연 냄새가 많이 나죠. 특히 디젤차는 아주 많이 냄새가 나요. 그 다음에 우리는 그런 냄새가 나거나 그러면 뭐 새는 줄 아는데 새는 게 아니라 엔진에서 연료를 확실하게 못 태우니까 엔진의 상태 어떤 몇 번째 실린더인지 모르겠지만 그 실린더에서 일을 제대로 안 하고 있다. 요 원인을 잡으면 돼요. 그 원인이 뭐냐면 점화장치나 연료 인젝터 쪽이다. 이렇게 보고요. 엘피지 자동차가 만약에 창문 열을 때 엘피지 가스 냄새가 난다라고 많이 하거든요. 이거는 엘피지 가스가 새는 게 아니라 엘피지 연료를 엔진에서 제대로 태우지 못해서 그래요. 엔진의 연료장치하고 점화장치를 점검하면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오, 엔진오일에 부동액을 넣었다고 차가 뭐 금방 멈추지는 않아요. 운행을 하면 안 되는 거죠. 당연히 엔진오일을 교환하고 당연하게 그 안에 이물질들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그게 부동액이 제대로 만약에 배출이 안 되면 아마 엔진오일 찍을 때 거품, 하얀 우윳빛 색깔이 날 겁니다. 그게 안 나올 때까지 이제 해야 되는데 그러면 돈이 너무 많이 들잖아요. 그러니까 엔진을 내부를 청소해야 돼요. 그러니까 세척제로 싹 청소한 다음에 다시 엔진을 한번 갈고 그 다음에 찍어봤을 때 운행을 해봤을 때 거품이 없거나 흰색이 없으면 괜찮은 거고요. 만약에 흰색 아니면 거품이 있다면 다시 교환하셔야 됩니다.
아들이라 생각하시고 추천 한번 해주세요.
아, 사실은 고장이 안 나는 차, 내가 이 어떤 브레이크를 딱 찍으면 이게 영업과 관련되기 때문인데 중고차 사고 싶다면 오만 킬로미터 미만의 차를 사는 게 좋겠죠. 근데 가격을 생각하다면 십만 킬로미터 미만, 오만에서 십만 킬로미터 미만의 차를 사는 게 좋겠다라고 보고요. 진짜 보면 우리 또 정비성이 좋아야 되잖아요. 부품값이 싼 차. 그렇지 않으면 아마 점오 차들이 굉장히 좋아요. 뭐 현대자동차 괜찮고 대우차도 괜찮고 기아자동차가 괜찮아요. 근데 뭐 그런 부분에서 뭐 한 오 년에서 십 년 사이 정도면 경제 사정 봐서 구하면 좋고요. 만약에 난 뭐 드라이빙도 많이 하고 놀러도 많이 다니겠다. 알브이차 사는 게 좋죠. 한마디로 딱 얘기하면 기아차 스포티지 같은 차. 그 차 같은 경우는 부속값도 안 들어가고 고장도 안 나고. 근데 차값은 조금 아마 뭐 점오보다는 좀 비쌀 수 있는데 연료도 적게 먹고 고장도 안 나고 좀 그런데 차값은 좀 비싸다. 그런 아, 소, 이제 스포티지 같은 차 좋고요. 아니면 뭐 승용차 뭐 일 점 오 같은 거 사는데 디오에이치사는 조금 문제가 있는 차 아시죠? 엠디 차는 안 사면 좋겠어요.